안녕하세요. 국회 사무처 공보담당관실 김보민입니다. 지금 이곳은 국회 본관 앞인데요. 오늘 국회에 공기청정기가 들어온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바로 달리는 공기청정기 수소버스인데요. 지금 보이시나요? 바로 저게 수소버스라는 건데 이 버스가 지금 국회에 왜 와 있는지 제가 한번 직접 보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박병석 국회의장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국회는 작년에 수소충전소를 설치한 데 이어서 금년에 이제 수소자동차를 도입해서 운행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운행하는 이 수소버스가 우리 국민들에게 수소경제의 중요성, 기후위기의 심각성을 다시 한번 일깨우는 계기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사장님께서는 버스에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자체 소음은 없는 건가요? 지금 이거는 팬 들어가는 소리인가요? 그냥 에어컨 때문에?
예, 에어컨 쪽이에요. 예.
지금 한 서너 배 이상 비싸잖아요.
전기 대비해 가지고 한 3배 정도.
버스값 자체요.
아, 이 시내버스 자체요?
버스값 자체가 6억 몇천만 원 하는데 뭐 충전지나 이런 데 돈이 많이 비쌌을 거 아닐까요?
예, 예. 그러니까 스택의 그 기본적인 원가 자체가 있지만은 물량이 늘어나게 되면 이제 원가는 계속 떨어질 수가 있는 거고요.
물론 이제 스택도 비싸고. 앞으로 계속 대량 생산하면은 생산 단가가 떨어질 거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이게 전국에 있는 전경버스 있지 않습니까?
네.
그 버스 내후년에 되면 이제 수소버스로 교체한다라는 방침을 정부는 지금 세워놓고 있습니다.
인프라 생태계 갖추는 게 중요하겠죠.
그 국회 배경으로 해서 사진을 보시면 네네.
또 찍어.
네, 여기 수소충전소 보이시나요? 오늘 시승식 때 했던 그 수소버스 충전도 바로 여기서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앞으로도 국회가 친환경 국회를 향해 나아가길 저도 동참하겠습니다. 안녕!